네, 안녕하세요. 오토플레이입니다. 저는 지금 기아 K8 페이스리프트 버전의 하이브리드 모델을 시승하고 있습니다. 일단 차키는 이렇게 생겼어요. 모두 동일한 디자인의 기아 차키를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특별한 점은 없습니다. 시동을 걸 수 있는 기능이 있고 Parking Assistant Plus가 추가되면서 앞뒤로 원격으로 뺄 수 있는 기능도 추가되어 있는 리모컨 키를 보고 계시고요. 외관 디자인은 가솔린 모델과 비교했을 때 차이는 없습니다. 일단은 거의 동일한 디자인을 갖고 있다고 보셔야 되고요. 다만 바디 컬러가 블랙 컬러인 차를 지금 보고 있는데 지난번 2.5리터 시승 때는 화이트 컬러였어요. 근데 블랙 컬러가 되니까 차가 좀 더 심플하고 더 멋스러운 느낌이 살아나는 것 같아요. 약간은 그 블랙 수트를 차려입은 듯한 멋진 근육질의 남성을 보는 것 같은 그런 모습이 좀 들고요. 개인적으로는 화이트 컬러보다는 블랙 컬러가 이번 K8은 훨씬 더 잘 어울린다고 생각이 되네요. 지금 daylight가 좌우로 쭉 이어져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또 star map signature lighting이라고 해서 이렇게 마치 하나의 거대한 문을 보는 것 같은 형태로 LED lighting이 세워져 있는 걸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projection 타입의 LED 메인 헤드램프는 4개의 렌즈가 이렇게 배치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Auto high beam 기능을 통해서 야간 주행 시에 앞차는 눈부심을 방지해 주면서 어두운 곳을 잘 밝혀주는 센스 있는 스마트 라이트가 적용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active shutter grille이라고 해서 주행 중에 이렇게 지금 가변형으로 열릴 수 있는 그릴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휠 사이즈는 하이브리드 모델은 19인치 휠이 지금 들어간 차를 타보고 있는데요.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확실히 20인치 휠보다는 K8은 19인치 휠이 정답인 것 같습니다. 이게 디자인적으로 봤을 때도 뭐 딱 비율이 알맞고, 그리고 연비나 승차감, 또 주행 성능 이런 모든 부분들을 종합적으로 따져봤을 때에 가장 적합한 사이즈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기아 K8을 구입하실 거라면 엔진에 상관없이 무조건 휠은 19인치를 추천을 드리고요. 브레이크는 one piston 캘리퍼가 장착이 되어 있고 회생제동 시스템이 같이 작동을 합니다. 하이브리드니까요. side view를 봤을 때 5m가 넘어가는 전장을 갖고 있기 때문에 너무나 늘씬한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여기에 지금 블랙 컬러이기 때문에 좀 더 슬림한 느낌도 같이 살려내면서 차가 더 길어 보이는 효과를 주고 있죠. 선루프도 outsliding을 지원하는 파노라마 선루프를 장착할 수 있기 때문에 젊은 층이 확실히 좋아할 만하다라고 이야기해드리고 싶고요. 개인적으로는 준대형급 좀 큰 차를 타고 싶은데 그랜저는 너무 좀 나이가 들어 보일까봐 걱정된다 하시는 분에게는 특히 뭐 30, 40대라고 한다면 기아 K8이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같은 플랫폼을 쓰고 있는 그랜저랑 한 프레임에 넣어놓고 비교를 해보면 그랜저는 확실히 좀 더 볼륨감 있고 둥글둥글하면서도 덩치가 큰 그런 차의 모습을 보이고 있고, K8은 같은 플랫폼이지만 좀 더 슬림하고 근육질의 바디 라인을 보여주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때문에 내가 어떤 취향을 갖고 있냐에 따라서 선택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K8은 분명하게 좀 더 이렇게 라인들이 많이 보이죠. 잔근육이 많은, 진짜 운동을 많이 한 느낌이고, 그랜저는 좀 더 풍만한 느낌을 갖고 있고 또 그만큼 더 여유롭고 포근해 보이는 느낌을 전해주는 게 특징인 것 같습니다. 각각의 매력이 분명하게 존재하는 것 같아요. 후면부도 지금 페이스리프트를 통해서 디자인이 바뀐 듯 안 바뀐 듯 분명히 변화가 있긴 있어요. 테일 램프가 클리어 타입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중앙에 저 점등 패턴을 변화를 줌으로써 차가 좀 더 세련돼 보이는 느낌을 갖게 되었습니다. 기존 모델 대비 확실히 차이가 나고요. 실제로 아마 나란히 놓고 보시면 와, 분명히 페이스리프트 된 게 훨씬 더 낫네 라는 이야기를 하게 되실 것 같아요. 트렁크 공간도 한번 살펴볼게요. 전동 트렁크가 적용이 되어 있고 적재 공간도 하이브리드라고 해서 특별히 작거나 좁지 않아요. 배터리와는 전혀 상관없는 적재 공간을 별도로 잘 확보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는 적재 공간은 너무나 넓다. 동급 최고 수준의 적재 공간을 확보하고 있다 라고 할 수 있겠고요. 지금 소화기와 타이어 수리 키트도 하단에 별도로 수납이 되어 있습니다. 골프백 같은 건 너무나 쉽게 쑥쑥 넣을 수 있을 만한 그런 사이즈를 갖고 있어요. 이쪽에도 트렁크를 열었을 때를 알려주는 램프가 추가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버튼을 통해서 열고 닫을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기존 K8도 디자인이 나쁘다고 생각한 적은 없었거든요. 굉장히 스타일리시하면서도 또 품격을 갖고 있고, 그러면서도 동시에 좀 세련된 이미지, 이런 뭔가 젊은 층이 타기에도 부담 없는 이미지다 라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이번에 한 차례 페이스리프트를 통해서 인상을 바꿨잖아요. 근데 새롭게 바뀐 이 헤드램프, 기아의 family look, star map signature lighting이 적용이 되고 나니까 훨씬 더 잘 어울리는 느낌이에요. 원래는 이 자동차는 보통 풀 체인지를 기반으로 디자인을 설계를 하기 때문에 페이스리프트를 하고 나면 디자인이 좀 어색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아, 초기형이 더 나았는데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어색해지는 경우가 있는데, 이번 K8은 저는 오히려 초기형보다 이 후기형 페이스리프트 차량이 이 차의 형상에 훨씬 더 어울리는 디자인을 갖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런 점에서 봤을 때에는 분명히 매력적인 차라는 생각이 들고요. 또한 이 차는 지금 하이브리드 powertrain이잖아요. 2.5 가솔린보다는 분명하게 훨씬 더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도어를 열고 실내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뒷좌석 공간은 말할 것도 없이 너무나 넓죠. 지난 가솔린 시승기 때에도 보여드렸다시피 아주 아주 넓은 뒷좌석 공간을 볼 수가 있고요. 직접 한번 이렇게 탑승을 해볼게요.
Legroom도 보시다시피 앞좌석 시트를 충분히 사용할 만큼 쓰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다리를 쭉 뻗어도 되고 다리를 꼬아도 될 정도로 광활한 공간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수동식 sunblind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열선 시트 준비되어 있어요. 통풍 시트는 하이브리드 배터리 때문에 아쉽게도 제외가 됩니다. 이거는 가솔린 모델을 구입하지 않는 이상은 어쩔 수 없는 부분이고요. 이외에도 에어 벤트 준비가 되어 있어요. 독립식 공조 컨트롤러를 지원을 하기 때문에 온도 조절도 되고 에어 벤트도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USB 충전 단자도 보실 수 있습니다. walk-in 스위치도 준비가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Relaxation comfort mode를 실행시킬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자동으로 내 몸에 맞는 편안한 모드를 만들 수 있다는 거, 이것도 장점이 되겠죠. Armrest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오디오 컨트롤러가 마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채널이나 볼륨이나 여러 가지 기능들을 조작을 할 수 있고요. 컵 홀더 준비되어 있고 수납 공간도 이렇게 마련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 파노라마 선루프를 추가하게 되면 확실히 뒷좌석에서는 이 개방감이 분명하게 더 커지는 것 같아요. 앞좌석에서는 오히려 이 파노라마 선루프의 장점을 느끼지 못하는데 뒤에 타 있는 분들은 훨씬 더 시원시원한 느낌을 받게 되더라고요. 이외에도 지금 noise canceling 기능이 포함이 되다 보니까 이렇게 차량에서 발생되는 진동이나 소음을 저감할 수 있는 마이크들이 많이 탑재가 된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확실히 실내 정숙성을 높이는 데에는 큰 도움이 되겠죠. 이외에도 가죽 시트가 지금 블랙으로 되어 있는데도 불구하고 나파 가죽이 들어가다 보니까 아주 아주 고급스러운 느낌을 잘 자아내고 있어요. 실제로 촉감도 굉장히 부드럽고 좋은 편이고요. 오래 탈 생각을 갖고 계신다면 블랙 인테리어를 선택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특히나 이렇게 고급스러운 소재의 시트를 쓰고 있기 때문에 컬러가 검은색이 되더라도 크게 아쉬움이 느껴지진 않네요. 그리고 실내 모든 유리에 이중접합 차음 유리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1열에는 발수 글래스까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도 소소하지만 굉장히 배려 깊은 부분들이죠. 고급차라는 걸 증명해주는 요소가 되기도 하고요. 1열 공간도 살펴보시면 하이브리드라고 해서 특별히 다르진 않습니다. 가솔린 모델과 동일한 구성을 갖고 있는데 다만 클러스터에만 이제 에코 게이지가 포함된다던가 이런 부분들에서 차이를 느낄 수가 있고요. 기본적인 구조나 배치 같은 건 다 동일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Surround view 기능이 포함이 되기 때문에 주차 시에 아주 유용하고요. 그리고 당연히 열선 통풍 시트와 열선 스티어링 휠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CC/NC 인포테인먼트를 쓰기 때문에 무선 애플 카플레이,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도 지원되고요. 이외에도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비롯해서 정말 옵션은 전혀 아쉬움이 없을 정도로 잘 갖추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신형 페이스리프트에 추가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열선 시트를 활성화시키면 이 armrest도 같이 따뜻해지는 거거든요. 여기에도 열선을 심어놨는데 이거 은근히 진짜 겨울철에 엄청 매력도가 높아집니다. 이 팔과 손을 좀 더 따뜻하게 데울 수 있다는 거, 나뿐만 아니라 조수석에 탑승한 내 동반자도 같이 온열을 느낄 수 있다는 게 진짜 큰 매력적인 포인트가 되고요. 옛날 같으면 진짜 1억 원 이상의 고급차에서나 느낄 수 있을 법한 옵션이었는데 이제는 K8에서도 누릴 수 있다는 거, 이게 큰 메리트가 되는 것 같아요. 벌써 지금 뜨끈뜨끈해지네요. 기아 K8 하이브리드 이렇게 여러 면들을 직접 한번 느껴보면서 제 소감을 여러분들께 전달 드려봤는데요. 확실히 저 개인적으로는 이 차는 2.5 가솔린도 타봤고 하이브리드도 타봤는데 하이브리드가 압도적으로 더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제 다음 편 주행편에서 왜 그렇게 느꼈는지 전해드릴 거거든요. 이 하이브리드 엔진을 선택하시는 게 왜 더 좋은지, 기아 K8은 왜 이걸로 사야 하는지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오토플레이였고요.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도 많이 많이 부탁드리고요. 다음 편도 함께 기대해주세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